오늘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하나를 다뤄볼 거야. 바로 성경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일까? 이거야. 전 세계적으로 수십억 권이 팔린 베스트셀러, 역사를 바꾼 책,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책, 성경. 그런데 과연 이 책이 단순한 고대 문학 작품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메시지일까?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 각도에서 함께 찾아볼 거야. 자, 먼저 성경이 어떤 책인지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어. 성경은 사실 한 권의 책이라기보다는 66권의 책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거대한 도서관이라고 보면 돼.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 이렇게 구성되어 있지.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어. 이 66권의 책은 약 40명의 서로 다른 저자들이 썼어. 그것도 1400년이라는 엄청나게 긴 시간에 걸쳐서 기록됐지. 저자들의 직업도 완전 다양해. 목동도 있고, 어부도 있고, 의사도 있고, 왕도 있고, 세리도 있고, 랍비도 있었어. 기록된 장소도 제각각이야. 광야에서 쓴 것도 있고, 궁전에서 쓴 것도 있고, 감옥에서 쓴 것도 있고, 유배지에서 쓴 것도 있어. 심지어 언어도 달라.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 이렇게 세 가지 언어로 기록됐어. 근데 말이야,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서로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이 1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각자 따로따로 쓴 책들이 놀랍게도 하나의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어. 마치 하나의 아름다운 교향곡처럼. 여러 악기가 서로 다른 시간에 연주했는데 들어보니까 하나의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고 있는 거야. 이게 우연일까? 아니면 이 모든 걸 하나로 엮은 어떤 존재가 있는 걸까? 그럼 성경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 디모데후서 3장 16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말, 원래 헬라어로는 데오프뉴스토스라는 단어인데 이걸 직역하면 하나님이 숨을 불어넣으신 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성경이 마치 하나님의 입김, 하나님의 호흡으로 만들어진 거라는 거지. 베드로후서 1장 21절도 주목할 만해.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다. 즉 성경의 저자들은 자기 생각을 마음대로 쓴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기록했다는 거야. 물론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 그건 성경이 자기에 대해서 하는 말이잖아. 그거 순환 논리 아니야?
맞아. 일리 있는 지적이지. 그래서 우리는 성경 밖의 증거들도 살펴봐야 해. 외부의 객관적인 증거들 말이야. 1947년 이스라엘의 한 양치기 소년이 동굴에서 놀라운 걸 발견해. 바로 사해 사본이야. 영어로는 Dead Sea Scrolls라고 하지. 이 사본들은 기원전 200년에서 기원 후 100년 사이에 기록된 건데 그 안에 구약 성경의 거의 대부분이 포함되어 있었어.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사해 사본이 발견되기 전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던 가장 오래된 히브리어 성경 사본은 기원 후 900년경의 것이었거든. 그러니까 1000년 이상의 간격이 있었던 거야. 사람들은 걱정했어. 혹시 그 1000년 동안에 성경이 많이 변질되거나 왜곡되지 않았을까? 근데 말이야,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사해 사본과 1000년 후의 사본을 비교했을 때 차이가 거의 없었어. 물론 몇몇 철자나 문법적인 차이는 있었지만 내용에는 전혀 차이가 없었던 거야. 특히 이사야서의 경우를 보면 사해 사본의 이사야서와 현대 성경의 이사야서를 비교했을 때 99.5% 이상 동일했어. 나머지 0.5%도 내용과는 상관없는 사소한 차이였고, 이게 뭘 의미하냐? 성경이 수백 년, 아니 수천 년 동안 놀라운 정확성으로 보존되어 왔다는 증거야. 마치 누군가가 이 책을 특별히 지키고 있는 것처럼 말이야. 자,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또 다른 강력한 증거가 있어. 바로 예언의 성취야. 구약 성경에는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300개 이상 기록되어 있어. 그리고 놀랍게도 이 모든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정확히 성취됐어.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 첫 번째, 탄생 장소 예언. 미가서 5장 2절에서 기원전 700년경에 이런 예언이 나와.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지. 마태복음의 2장의 1절에 기록되어 있어. 두 번째, 처녀 탄생 예언. 이사야 7장 14절. 역시 기원전 700년경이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마리아의 처녀 탄생으로 성취됐지. 마태복음 1장 23절에 나와. 세 번째, 메시아의 고난. 이사야 53장에는 메시아가 우리의 죄를 위해 고난을 받을 거라는 예언이 자세히 나와. 이것도 기원전 700년경의 예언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정확히 성취됐어. 네 번째, 이건 정말 놀라운 건데 시편 22편 16절에 손과 발이 찔릴 것이다 라는 예언이 나와. 이건 기원전 1000년경에 기록된 거야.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성취됐는데, 여기서 놀라운 게 뭐냐면 이 시편이 기록될 당시에는 십자가형이라는 게 존재하지도 않았어. 십자가형은 그로부터 수백 년 후에 로마인들이 만든 사형 방법이거든. 다섯 번째, 배신의 가격. 스가랴 11장 12절, 기원전 500년경의 예언이야. 은 30개에 배신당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유다가 은 30개를 받고 예수님을 배신했지.
자, 수학자들이 이걸 계산해봤어. 단 8개의 예언만이라도 한 사람에게서 우연히 성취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 10의 17승분의 1이래. 이게 얼마나 낮은 확률인지 이해하기 위해 예를 들어볼게. 텍사스주 전체를 은화로 깨끗이 덮어. 그 중에서 딱 하나에만 표시를 해. 그리고 눈을 가린 사람이 텍사스 어딘가를 걸어 다니다가 단 한 번에 그 은화를 집어올릴 확률. 그게 바로 10의 17승분의 1이야. 근데 예수님은 300개 이상의 예언을 모두 성취하셨어. 이게 우연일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또 다른 증거는 바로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야. 히브리서 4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 여기서 살아있다는 표현에 주목해봐. 단순히 고대의 지혜를 담은 책이라면 왜 살아있다고 표현할까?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봐. 노예무역 폐지 운동을 이끈 윌리엄 윌버포스, 인도에서 평생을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며 산 마더 테레사, 인권운동을 이끈 마틴 루터 킹 목사. 이분들은 모두 성경의 메시지에 의해서 변화됐고 그 변화가 세상을 바꿨어. 그리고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야. 마약이나 알코올 중독에서 완전히 자유케 된 사람들, 평생 가지고 있던 분노와 증오에서 벗어나서 용서와 사랑을 실천하게 된 사람들, 자살까지 생각했던 절망에서 희망을 찾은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간증하고 있어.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 단순한 책이라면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이런 능력을 가질 수 있을까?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깊이 변화시킬 수 있을까?
혹시 과학과 성경은 서로 대립한다고 생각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놀랍게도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과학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어. 아이작 뉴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그 유명한 과학자지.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 성경을 부인하는 것보다 더 큰 우매함은 없다. 루이 파스퇴르, 미생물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 조금 배우면 신에게서 멀어지지만 많이 배우면 신께로 돌아온다. 블레즈 파스칼, 확률론을 만든 수학자이자 물리학자. 이 사람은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방어했던 과학자야. 요하네스 케플러, 행성 운동의 법칙을 발견한 천문학자. 이 사람은 이런 명언을 남겼어. 과학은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생각하는 것이다. 이 사람들이 보여주는 건 뭐냐면 과학적 탐구와 성경에 대한 믿음이 전혀 모순되지 않는다는 거야. 오히려 우주를 깊이 탐구할수록 그 뒤에 계신 설계자를 더 분명히 볼 수 있다는 거지. 자, 이제 너한테 질문 하나 하고 싶어. 만약 성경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게 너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만약 이 책이 단순한 종교서적이나 도덕 교본이 아니라 우주의 창조주가 인간에게 직접 한 말씀이라면, 우리는 이 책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
나는 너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어.
직접 읽어보라고. 다른 사람의 말만 듣지 말고 직접 성경을 펼쳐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어봐. 요한복음부터 시작하는 걸 추천할게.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봐. 하나님, 만약 성경이 정말 당신의 말씀이라면 나한테 보여주세요. 진심으로, 진실을 찾는 마음으로 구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실 거야. 오늘 영상 어땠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지에 대한 질문은 단순히 학문적인 호기심이 아니야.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야. 더 많은 성경 관련 콘텐츠를 원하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해. 댓글로 너의 생각도 나눠주면 정말 감사하겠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고마워.